2과 2차시, 3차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What has triggered a cash-free society? 자, 제목은 요건 그대로 시험 문제를 낼 수도 있겠네요. 그죠? 자, 도대체 이렇게 현금이 없는 사회를 촉발한 게 뭐냐는 얘기예요. 무엇이 촉발했느냐? 자, 맨 처음에 요 세 줄 형광펜으로 좀 그어놓으면 좋겠습니다. 아예 답이 나와 있어요. 자, The increase in the number of non-cash transaction 이러죠. 자, 이러한 비현금 거래, 이러한 비현금 거래의 수죠. A number of 많은 건데 the니까 그러한 수의 증가라고 하는 것은 has been triggered, 뭐에 의해 촉발되었느냐? 이게 촉발을 시킨 게 아니고 촉발된 거지 이게. 자, 뭐에 의해서? 수동태입니다. By the advancement of ICT, 정보통신 기술의 발전. 자, 정보통신 기술 ICT를 full name으로 쓰면 Information and Communication Technology, 우리가 이거 정보통신 기술이라고 하죠. 자, 이 정보통신 기술이 발전하니까 당연히 돈이 없어도 물건을 사거나 거래를 할 수 있었다. New technologies have given rise to. 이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Given rise to 요 의미의 표현들이 여기 보면 뭐뭐를 일으키다라고 해서 여기 밑에 보면 bring about, 과거형 brought about 나와 있고요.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또 나옵니다. 뭐뭐를 일으키다, 야기하다, 뭐 lead to도 마찬가지죠. 뭐뭐를 야기하다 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찌되었든 새로운 기술은 일으켰대요. More convenient means of payment, 그죠? 새로운 지불의 편안한, 그죠? 편리한 수단, 더 지불의 편리한 수단을 그렇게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새로운 기술은. The invention of internet, 인터넷의 발명이라고 하는 것은 has는 현재 완료입니다. 그죠? 과거의 특정 시점부터 현재까지 계속, 현재도 계속 그러고 있다는 거야. 따라서 현재도 계속 이렇게 이런 일을 야기시키고 있어. An explosive increase, 폭발적인 증가를 야기시키고 있다는 거죠. In the use of credit card, 뭐의 사용에 폭발적인 증가를 해요? Credit card. Credit 신용카드의 폭발적 증가. 그렇죠? 신용카드의 사용의 폭발적 증가를 야기시키고 있다. 인터넷 때문에. By making it. 자, it이라고 하는 가목적어가 가능하대요. It이라고 하는 가목적어는 뒤에 진짜 목적어가 있는데 진짜 목적어는 요 to부정사고 for 이 의미상의 주어는 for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따라서 자, 이 for 이하의 의미상의 주어가 to exchange, 교환하는 걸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뭐가 누가 은행과 판매자와 고객이 to exchange information instantly, 즉각적으로 서로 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판매자가 500원짜리 팔던 걸 갑자기 400원으로 떨구고 싶어요. 이거에 대한 정보를 흘렸어. 은행이 그걸 알고 있어. 그 다음에 그걸 소비자가 알고 있어. 그런 정보들을 서로가 이렇게 교환을 하다 보니까, 이러한 교환하는 것이 가능하게 만들다 보니까 credit card 이런 것들도 폭발적으로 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터넷 쇼핑하다 보면 현금 주고 못 사죠. 다 credit card로 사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과거에는요, credit card without magnetic stripes, strips이죠. stripe이 아니라 strip입니다. 띠선 이런 거죠. 스트라이프도 띠선 똑같은 뜻인데 strip이라고 하는 거를 써요. 여기서는 magnetic strip이라고요. 자, 이런 magnetic 선이 없는 credit card, 과거에는 이런 것들은요, troublesome, 사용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번거로웠고 often unsafe, 안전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as the internet became more popular, 또 computer program technology become more sophisticated 이렇게 돼 있죠. 자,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이 더욱더 인기를 끌고 컴퓨터 프로그램 기술 자체가 좀 더 정교해지면서 internet banking and internet payment system emerged 이렇게 되는 거죠. 인터넷 뱅킹과 인터넷 그러한 지불 체계 자체 시스템이 등장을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됐고요. 자, 조금 내려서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러한 어떤 이 ICT 기술의 발전 때문에 사람들은 현금보다는 credit card 같은 그런 그 비현금 거래를 더 많이 하게 되었다. More recently, 더 최근에 와서는요, wireless communication technology, 그죠? 선이 없습니다. 이런 어떤 무선 기술을 얘기하는 거겠죠. 무선 통신 기술과 스마트폰의 이러한 것들이 생기면서 lead to 뭘 초래했느냐, 뭘 이야기했어요? 자, the invention of mobile card. 자, 모바일 카드라는 게 만들어지죠. 이젠 카드도 안 가지고 다닙니다. Payment app, 앱도 생기죠. 우리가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비현금 거래라고 하는 것이 안전하고 좀 더 전체적인 양적 측면에서 증가하게끔 만들었다. 또한 하나 더 추가를 합니다. In addition to, 더욱이 이러죠. 뭐뭐뭐뿐만 아니라 또한 뭐뭐와 더불어 이러죠. The invention of various payment system, 다양한 지불 체계, 지불 시스템의 발명과 더불어 또 뭐가 만들어졌느냐? The internet has created, 그죠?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은 만들어냈대요. A shopping environment. 자, 쇼핑의 환경을 만들어냈대요. 자, 관계 부사는 앞에 나온 요 environment를 수식하겠죠. 자, paying with cash. 자, 현금을 가지고 결제하는 것이 Is nearly 거의 impossible, 불가능합니다. 자, 우리가 인터넷 쇼핑 G마켓에서 물건을 샀을 때 현금 줍니까? 전혀 불가능하죠. 현금 주는 거 불가능한데 거의 불가능하다는 얘기는 가능하죠? 어떤 경우를 말하는 거야? 그렇죠. 그것도 물론 현금을 직접 주진 못하지만 우리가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돈이라고 하는 거를 그쪽으로 넘겨줄 수는 있겠지. 하지만 그건 굉장히 번거롭기 때문에 우리가 OTP 그러한 그 OTP one time password라고 하는데 우리가 OTP 이라는 OTP도 옆에 있어야지 비밀번호를 눌러야지 그 돈을 보낼 수 있죠. 그래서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죠? 그래서 거의 불가능하다. 거의 대부분 제 판단에는 거의 99% 대부분 credit card를 사용하지 않느냐. When you are buying a book, 책을 사요. At a local store, 우리가 말 그대로 문구 가서 책을 살 때 you may choose to pay with credit card or cash. 그죠? 여러분들은 선택을 합니다. choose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져요. Credit card를 가지고 지불을 할지 현금을 가지고 지불할지를 결정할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지? If you are buying, 책을 산다면 어디에 사요? The same book, 똑같은 책을 on an online store, 온라인 가게에서 책을 산다면 handing cash to your seller 하는 건 돈을 현금을 직접 주는 건 is impossible, 불가능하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You need a method of payment. 지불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은 필요로 합니다. 어떤 지불 방법? That부터 끝까지 괄호를 치시면 수식을 해줍니다. 여기까지 치시면 되겠네요. person까지. Allow you, 여러분들을 허락해주는 그러한 지불 방법이죠. 자, send money, 돈을 보내는 거를 허락해줘요. To another person, 또 다른 사람에게. 자, regardless of, 뭐뭐와 상관없이 the physical distance, 물리적인 거리와 상관없이 돈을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 Credit card 그런 그 지불 시스템을 사용하면 되겠죠. 여기서 물리적 거리라고 하는 거는 이 물리적이란 단어는 우리가 돈을 줄 때 최소한 한 50cm 앞에 있어야지 현금을 주면 그 사람이 받을 수가 있지. 50cm 한 1m라도 줄 수 있겠죠. 한 1m 그런 것 거리 한 1m 정도의 상인에게 우리가 물건을 살 때 돈을 건네낼 수 있는 그러한 거리 한 1m 정도, 그걸 물리적 거리, 그런 거 상관없이 그 사람에게 돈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현금 지불 방법이 필요하다. 그게 바로 뭐라? ICT 기술을 기반으로 한 그러한 credit card 이런 것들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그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2과 3차 시에서는요, 이러한 현금이 없는 사회를 촉발시키는 것, 바로 ICT 기술이다라고 하는 것을 정보통신 기술이다. 따라서 인터넷을 통한 환경 자체가 seller에게 customer가 직접 돈을 줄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바로 현금 그러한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비현금 거래 자체의 기술, ICT 기술을 통해서 그렇게 양적 성장을 했고 지금 앞으로는요 더 하겠죠. 그죠? 더 할 것입니다. 자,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What has triggered the increase in the number of non-cash transactions? 이러죠.
이러한 비현금 거래의 수를 증가시킨 건 도대체 촉발한 건 뭡니까? 첫 번째 문장에 있죠. The advance 요만큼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두 번째 줄 답은 The advancement of information and communication technology has triggered it. 요거죠. 요거 답입니다. 다음 두 번째 문제, 네 번째 4번입니다. How has the invention of the internet brought about an explosive increase in the use of credit card? 이렇게 어떻게 그러면 이런 일들을 만들어냈느냐라는 거죠. 어떻게 어떻게 그랬어요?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건 여기 보면 뭐뭐 함으로써라는 표현이 있었지. By making it 가목적어, 진짜 목적어 이렇게 이 부분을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줄, 여덟 번째 줄에 있는 요거를 이렇게 옮겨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자, 2과 3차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현금 없는 사회를 촉발시킨 것은 ICT 기술이라는 걸 오늘 알게 되었고, 자, 다음 차시에서는 그 현금이 없는 사회에 대한 장점에 대해서 우리는 학습하게 될 것입니다. 자, 다음 차시 내일에도 여러분들 의미 있는 그러한 수업이 되길 바라며 오늘 본 그러한 단어들 다시 한번 잘 복습하셔서 잘 숙지하시기를 그리고 의미 있는 공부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